봉사에 감사하라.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
9988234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GBC 법률 상담의 박화영입니다. 마치 은행 계좌의 비밀번호 같기도 하고 뭔가 암호 같기도 한 9988234. 이게 뭐냐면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만 아프다가 죽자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고령화 사회가 되어가면서 주변에 100세 이상까지도 사시는 분들 종종 뵙게 되다 보니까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프지 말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주 화요일 이민 생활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 함께 나누고 있는 GBC 법률 상담. 오늘은 자식보다 나를 더 챙겨주는 롱텀 케어에 대해서 재정보험 전문회사 라이프 파트너스의 재정 플래너 모니카 김님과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네.
긴 병에 효자 없다라는 말도 있던데 아프신 분들도 물론 힘드시겠지만은 그걸 옆에서 케어하는 가족들도 경제적으로나 또 정서적으로 참 많이 힘들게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예, 이럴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 롱텀 케어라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네. 롱텀 케어는 장기 간호 보험이라고도 하거든요.
아하.
그래서 말 그대로 long term으로 케어가 필요한 시기에 그 시기를 준비를 미리 이제 할 수 있을 때 하자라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롱텀 케어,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laughs> 간호를 하는 그런 말이네요.
네. 네. 장기적으로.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럼 이 롱텀 케어가 어떤 건지 좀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네. 정확하게 좀 정의를 내려보면은요. 롱텀 케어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다라는 거죠. 필요한 상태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일상생활을 하려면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내가 혼자서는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운 상태.
네. 아.
네. 정확하게 좀 그 정의를 내려드리면은 6가지가 있거든요.
네.
식사하기, 목욕하기, 옷 입기, 화장실 가기, 이동하기, 그리고 배변을 조절하기.
음흠. 네. 어어.
이 6가지 일상생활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인 이 6가지 행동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혼자서 식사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혼자서 목욕을 하실 수 있는지, 또 혼자서 옷을 입고 혼자 걸어 다니실 수 있고, 그리고 혼자서 화장실도 가고 또 배변도 조절하실 수 있는지, 이 6가지 기본적인 행동 중에서 2가지가 90일 동안 수행을 하지 못하실 경우에 이럴 때는 장기 간호가 필요하다라고 판정을 내리는 거예요.
네. 음흠. 음흠. 네. 음. 그러니까 여기서 혼자서 식사를 못 하신다는 얘기가 우리가 요즘에 유행하는 그 혼밥, 나가서 혼자서 음식점에서 "난 못 먹어요."
<laughs>
이런 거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상관없는 거죠.
<laughs> 네.
상관없는 거죠. 거동이 안 되셔서 혼자 식사를 못 하시는 상태죠. 네.
아하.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뭐냐면 요즘에 사실 많이 부각이 되는 것 같은데 치매나 알츠하이머 같이 인지 장애가 있으신 경우에도 장기적인 간호가 필요한 조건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치매요. 네. 오, 치매도 롱텀케어 들어가는군요.
네, 네.
네.
혼자서 거동을 하실 수 없으니까 혼자 계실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100세 시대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서 이 롱텀 케어의 필요성이 점점 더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 롱텀 케어에 대해서 조금 이제 뭐 많은 분들이 case by case로 필요한 부분들이 좀 다르실 테니까 문의 전화번호부터 좀 하나 알려드리고 갈까 봐요.
네네네. 아, 네, 네, 네.
네.
제가 말씀드릴까요?
그러실래요?
예, 저는 모니카 김이고요. 지역번호가 213-448-4246번입니다.
네, 213-448-4246 번으로 문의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 롱텀 케어가 정말 많은 분들한테 그렇게 많이 필요한 건가요?
그렇죠. 네. 지금 그 미국의 정부기관에서 조사를 한 거를 보니까요.
네.
결과가 현재 65세 이상 되신 분들은 정도의 차이는 물론 있겠지만 10분 중에 7분은 일정 수준의 장기 간호를 돌아가시기 전에 받으실 거라고 필요하다라고 해요.
음흠. 오. 네.
그러니까 10분 중에 7분이면 사실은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70%나 돼요, 확률이요.
<sighs> 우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일정 기간 장기 간호를 필요로 하시고 돌아가시게 될 거라는 얘기죠.
네. 음흠. 그러네요.
네.
70%라 그러면은 저도 그럴 확률이 꽤 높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고.
저도 피해갈 수는 없겠죠.
<laughs> 그러네요.
예. 네.
그런데 예전에 이제 특히나 이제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가족끼리 이렇게 많이 보살펴 주시고 또 아프시다 그러면은 가족끼리 돌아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들여다보고 당번 정하고 뭐 이런 것들 많이 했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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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저도 사실 어렸을 때 기억이 나거든요.
네.
저희도 이렇게 대가족이었고 그리고 또 뭐 할머니와 할아버지 다 같이 이렇게 그 큰 집이라 그래가지고 다 모여 살고 있었어서 그랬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음흠. 네.
저희도 할머니가 좀 오랫동안 아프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사실 저희 어머니가 아무것도 못 하시고 그냥 할머니 옆에 매달려 있었던 기억이 저도 있어요.
아.
어렸을 때.
네네.
근데 사실 지금 이 이민 생활을 하면서 보면 불가능하죠. 다들 바쁘게 살고 또 일을 하면서 또 가족분 중에 아픈 분을 내가 24시간 옆에서 붙들려서 케어를 한다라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음흠. 그렇긴 해요.
네.
그쵸?
뭐 자식이 많다 하더라도 네.
<laughs> 맞네요.
<laughs> 네.
<laughs>
예를 들어 뭐 한 3명이 된다 그러면 나눠서 본다 할지라도 뭐 8시간씩 나눠 본다 그래도 자기가 자기 일을 하면서 거기에 붙들려 있기라는 거는 거기다 또 1, 2년이 아니고 그 장기 간호 상태로 보통 한 4년에서 5년 정도를 사신다라는 통계가 있거든요.
네. 음음. 어.
그러면 우리 시작하실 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긴 병에 장사 없다고 그 오랜 시간을 내가 그렇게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케어를 한다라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음음.
네.
그렇죠. 아 참 마음 같아서는 더 잘해 드리시고 싶고 또 다른 분의 어떤 손길이나 낯선 곳에 가서 이렇게 투병을 하기보다는 내 가족과 함께 이렇게 하고는 싶지만 처음에 그 마음은 있지만 점점 가면서 이렇게 지쳐가고 힘들어하는 가족의 모습을 보면서 환자 본인도 그 어떤 삶의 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꽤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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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예. 가족
그리고 또 아니면 배우자가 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사실 배우자도 같이 나이가 들어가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또 간호를 하면서 좀 더 많이 안 좋아지시는 그런 경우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음음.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프시면은 나머지 한 분이 경제적인 것도 해결을 하시면서 병 치료하는 걸 또 같이 케어를 하려다 보면 아유 이거는 뭐 "그렇게 하셔야만 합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 못 드리겠어요.
그렇죠. 네. 네.
예.
가족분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지만 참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네. 그래요.
네.
맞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인제 우리가 그동안 이제 뭐 메디케어라든지 뭐 Medi-Cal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insurance를 통해서 또 우리가 또 그동안 이제 많이 부어 놓은 그 어떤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믿는 구석이 좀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런 거 가지고 좀 이거 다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하게 되는데요.
네네. 음. 굉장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손님분들 많이 뵈면서요.
네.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사실 이 부분이에요.
그게 오해예요?
오해죠.
당연히 그렇게 해 주니까 아닌가요?
아니에요. 네네.
어.
네, 메디케어나 Medi-Cal, 메디케이드죠. 정확한 얘기로는요.
네.
Medi-Cal이나 메디케어가 있으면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게 가장 큰 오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왜냐하면 메디케어는요, 사실 의료보험이에요.
음.
아픈 병을 치료하는 이런 건강보험의 일종이지 장기 간호보험이 아니죠.
네. 아 병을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서 그렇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죠. 이거는 장기 간호거든요. 네.
아.
그래서 메디케어는 건강보험, 의료보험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죠. 미국에서 10년 이상 세금을 열심히 내셨기 때문에 정부에서 혜택을 드리는 거죠.
네.
65세가 넘어가시게 되면.
네.
네, 그런 건강보험 혜택이지 장기 간호를 도와주지는 않아요. 네.
정말 제가 착각하고 있었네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medicare.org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거기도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게 조건에 맞을 경우에 최대 100일까지 커버를 해준다라고 나와 있어요.
네. 음음. 100 일까지만요.
100일까지만.
그럼 한 3달 정도 남짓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 이후부터는 그럼 누군가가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댁으로 모시고 가던가 아니면 그런 양로시설로 가셔서 혜택을 받으시든가 하는 방법을 조치를 취하셔야죠.
아이고야. 네. 음음.
이제 병원에선 나오셔야 되는 거죠.
음음.
100일이 지나면. 네.
네.
또는 이제 Medi-Cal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메디케이드 같은 경우는 사실 특별히 qualify가 되셔야 되죠.
네.
이 저소득층이신 분한테 드리는 그런 정부 혜택인데
그렇죠. 가입할 때 이미 그게 qualify가 돼야지만 되니까 좀 힘든 면도 있고요.
그렇죠. 네. Qualify가 되셔야지만 Medi-Cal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설사 Medi-Cal을 가지고 계신다 하더라도 이런 어떤 장기 간호로 필요한 시설에 가시는 거는 굉장히 제한되어 있고 그나마 내가 원하는 데 갈 수 없죠.
음음. 아.
거기다가 굉장히 오래 또 기다리셔야 돼요.
그것도 또 힘드네요.
네. 그렇죠.
그때까지 또 네.
네. 그래서 그 Medicare나 Medi-Cal을 기대하시기에는 어려울 거라는 거예요. 네, 하시지 말라는 거죠. 네, 오해입니다. 이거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그럼 이제 현실적인 부분을 제가 좀 깊이 좀 생각을 해 봐야 되겠는데 그럼 이 롱텀 케어를 내가 받겠다.
네네네네.
또 그거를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일단 예산을 좀 세워 봐야 될 텐데 그 비용은 과연 얼마 정도가 드나요?
네. 네. 그렇죠. 네. 비용이 사실 많이 들어요. 만만치 않기 때문에 준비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네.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이제 nursing home이죠. Nursing home이라는 건 말 그대로 nurse가 간호사가 상주하는 그런 facility예요.
네. 음음.
네.
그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양로병원을 얘기를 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양로병원하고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거기 nurse가 상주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조금 구분이 지어지거든요.
네. 예. 네.
Nurse가 있어서 나를 그 안에서 계속해서 take care 해주는 그런 시설을 가시게 되면은 1년에 지금 99,736불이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게 또 지역에 따라 달라요.
1 년에. <laughs> 네.
네. 그래서 시설에 따라 차이 날 수가 있을 거고.
또 시설에 따라서 또 차이가 또 나겠죠.
그러니까 대략 한 1년에 10만 불 정도가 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와 우리가 직장 다니면서 연봉 10만 불 받는 것도 힘든데 병원 비용으로만 요렇게 10만 불 정도가 따로 필요하다는 얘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1년에 10만 불 정도 드는 거죠.
음음. 네.
그리고 간호사는 상주하지 않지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상주하는 그런 요양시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52,591불이거든요.
아하.
1년에.
첫 번째 거에 비해 좀 저렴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죠. 스틸. 근데 이제 이게 고정된 금액이 아니고요. 또 매해 올라간다라는 거.
네. 아 그렇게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세 번째 방법으로는요. 홈 케어라 그래가지고 집에 오셔서 nurse가 집에 와서 나를 테이크 케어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음음. 네.
이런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간당 22불 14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요.
네.
어.
그러면 하루에 12시간만 받으시게 되면 12 곱하기 21을 <laughs> 하게 되면 제가 미리 해왔습니다.
산수를 하면은.
네, 그래서 264불이 되고요.
네.
하루에 264불이잖아요. 한 달이면은 7,920불, 1년이면 요것도 95,040불 정도가 됩니다.
네. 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집에서 나는 집에서 받고 싶어라고 하시면은 그것도 이 비용이 한 10만 불 가량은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음흠. 와, 왜 롱텀 케어를 준비하라고 방송 전부터 저한테 계속 푸시를 하시는지 <laughs> 이제야 좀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준비하셨나요? 제가 계속 여쭤봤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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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정말 진짜 우리가 뭐 은퇴 준비를 한다라고 하지만 그때 우리가 뭐 먹고 사는 거를 준비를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아플 때를 대비해서 뭔가를 준비를 한다는 거, 이것도 놓치면 절대로 안 되겠네요.
네, 네. 예. 네네. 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인제 손님분들 만나면서 은퇴 준비를 위한 그 플래닝을 도와드리잖아요.
네.
그럴 때 자산을 잘 증식하고 지키고 증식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서 꼭 덧붙여서 말씀드리는 게 롱텀 케어 준비예요.
음흠.
왜냐하면 아무리 은퇴 자산을 잘 준비를 해놨어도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프셔서 이런 어떤 nursing home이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모아놨던 은퇴 자산을 다 써버리시게 되면 남아있는 배우자가 쓸 은퇴 자산을 소진하실 수도 있게 되죠.
네. 아. 본의 아니게 민폐를 끼치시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네, 네. 그래서 올바른 은퇴 준비라고 하면 은퇴 자산에 대한 준비도 하셔야 되는 거 플러스 롱텀 케어 준비를 같이 하시는 게 올바르게 은퇴 준비를 하시는 방법이세요.
음흠. 네. 네, 오늘 GBC 법률 상담 롱텀 케어에 대해서 재정보험 전문회사 라이프 파트너스의 재정 플래너 모니카 김님과 함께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문의하실 전화번호는 213-448-4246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마음은 먹었어요, 저.
네네.
일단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를 할 수 있는지 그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오케이. 네네. 네. 네. 네.
네.
롱텀 케어 준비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정확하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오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첫 번째 방법으로는요.
네.
이 방법은 사실은 예전에 많이 하시던 방법이세요.
음흠.
근데 이제 저희 용어로는 stand-alone plan이라 그래서요. 일종의 어떤 간호보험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처럼 되어 있는 건데요. 장단점이 좀 있는데요. 단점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요. 내가 롱텀 케어 상황이 되면 그동안 모아놨던 돈을 쓰시는 거고, 아까 70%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그러면은 30%는 안 쓰시고 돌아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무런 혜택이 없는 거죠. 그냥 자동차 보험처럼
네.
내기만 하시고.
내기만 하고 특별하게 돌려받으시는 게 없으시게 돼요.
네. 아, 그거를 뭐 제 은퇴 자산이나 이런 쪽으로 밀어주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그야말로 롱텀케어 상황이 되면 그동안 내가 모아놨던 거를 해서 롱텀 케어로 쓰시게 되는 거고 만약에 쓰시지 않으시게 되면 그냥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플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하. 네. 네. 음흠. 네.
그래서 요거는 요즘에 많이 안 하세요. 그리고 되게 비싸고요.
아. 아, 또 그래요?
네. 그래서 찾으시는 분들 계세요.
음흠.
그러면은 제가 그 부분도 설명을 해드리기는 하지만 많이 안 하시는 추세고 거기다가 이제 없어진다라는 거에 대한 좀 아까운 생각이 많이 있으시죠.
음흠. 네. 아. 저도 <laughs> 그 생각부터 먼저 하게 되네요.
<laughs> 네. 그리고 사실 보험회사들도요.
좀 네.
많은 보험회사들이 이 그 플랜을 많이 없애는 추세예요.
아, 그래요?
예.
음흠.
예. 이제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
네.
두 번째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그 하이브리드 방식이라고 해서 생명보험을 이용해서 롱텀 케어를 준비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으세요.
네. 어. 그러니까 생명보험을 가입하면은 그 안에서 이 롱텀 케어까지 다 해결을 해 주는요?
네, 그렇죠. 옵션처럼 롱텀 케어 라이더라 그래가지고 long-term care를 붙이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생명보험을 가입을 하셨어요.
음흠. 네.
생명보험을 가입해서 가지고 계시다가 돌아가시면 어떻게 돼요? 데스 베네핏이 사망보상금이 내가 지정해 놓은 뭐 가족이시겠죠?
어. <laughs> 네. 음흠.
beneficiary한테 가게 되는데 그러지 않고 내가 건강하게 사시다가 롱텀 케어 상황이 뜻하지 않게 생기시게 만약에 된다면 그렇게 되면 사망보상금으로 나와야 되는 돈을 내가 롱텀 케어 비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대체하실 수 있는 그런 플랜이세요.
어.
굉장히 유니크하죠.
어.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요렇게 저렇게 좀 유도리가 있게 되어 있으니까 좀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 가면서 가입하실 수 있고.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인제 그러면은 이제 가족 단위로 계산을 해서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 집에 예.
가족 단위로. 네.
<laughs> 자, 그러면 아빠가 가입을 해서 온 가족이 다 혜택을 받는 쪽으로 인제 엄마는 좀 그랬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네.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이해됩니다.
<laughs> 특히나 인제 네, 이해하시죠?
네.
네.
네네.
엄마가 가입하는 것보다는 아빠가 하시는 편이 좀 훨씬 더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 그래도 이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또 미래를 위해서 앞으로 무슨 일들이 생길런지 모르니까 좀 젊을 때부터 미리 이렇게 탁 하나 준비를 하고 이렇게 쫙 <laughs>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럼요. 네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예예. 네. 빠르면 빠를수록 예 좋으시겠죠? 네네.
예예.
맞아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제 생명보험은 보통은 가입자가 죽은 후에 가족들이 받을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데 살아 있을 때 쓸 수 있는 것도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예예예. 맞아요. 네. 요즘에는 그 생명보험이 living benefit이라 그래갖고 살아있을 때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오늘 말씀드린 이런 long-term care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어떤 뭐 다른 어떤 라이더들도 특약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나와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네.
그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그 생명보험을 가입을 해서
음음.
그 가족들한테 도리를 다 하시는 거죠.
네.
네, protection 하시는 거죠.
도리.
예를 들어서 사실은 이 롱텀 케어 제가 방송을 하거나 세미나를 하면 50대이신 분들이 전화를 참 많이 주세요.
<laughs> 예를 들어서요. 네. 네. 고 시기가 제일 인제 좀 애매하게 돈을 좀 많이 쓰시고 또 미래와 과거를 좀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는 고 시점인 것 같아요.
뒤돌아보시는, 맞아요. 네네, 맞아요.
50 세쯤 됐을 때.
네네네. 이제 자녀분들도 조금 키워 놓으시고 한숨 돌리시면서 이제 앞으로도 좀 걱정하시고 하시는 시기이신 것 같아요.
네. 음음.
그래서 한 50대이신 분이 전화를 많이 주시는데 근데 스틸 아직 아이들이 대학교 다니고 있거나 뭐 이런 상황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이런 분일 경우에 예를 들어서 protection이 아직 없으시다 그러면 사실 생명보험은 아직 필요하시죠. 아직 열심히 일하실 나이기 때문에.
음음. 그렇죠.
그래서 가족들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리를 다 하시는 <laughs> 네, 정말로 갑자기 정말로 그 만약에 돌아가신다 그러면 가족들이 그 전해지는 그 경제적인 압박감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꼭 준비를 해놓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laughs> 그렇죠. 음음.
그래서 당연하게 어떤 그 생명보험을 준비를 하시는 건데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이 롱텀 케어를 같이 추가를 해서 생명보험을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 50대, 60대 잘 이제 건강하게 잘 지나시고 retire 하시고 나서 보통 롱텀 케어 상황은 통계적으로 70대 후반에서 80대 후반 정도에 많이 생기신다고 하거든요.
네. 음음. 네.
이제 그때가 됐을 때 혹시라도 롱텀 케어 상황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 그 젊었을 때 들어놓으셨던 생명보험 금액 2%씩 매달 받으시게 돼요.
네. 2%요.
네네네.
그러면은 제가 좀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제 숫자로 인제 우리 얘기해요.
구체적으로 말씀. 그렇게 할게요.
<laughs> 네.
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55세이신 여자분이 30만 불이라는 사망보상금을
네. 여자분이. 아까 돌아가셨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 300,000 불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플랜에 만약에 가입을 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정도의 차이는 다 있겠지만 한 달에 250불 정도 프리미엄 내시면 되거든요.
아 250 불.
네네네.
네.
그러면 만약에 돌아가시면 30만 불이 가족한테 가게 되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건강하게 사시다가 이제 롱텀 케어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30만 불의 2%니까 6천 불이에요.
음음. 6,000 불이요.
네네.
네 예.
매달 6천 불씩 30만 불까지 나오는 거예요.
아. 300,000 불을 다 쓸 때까지.
다 쓸 때까지. 네.
네.
근데 만약에 뭐 한 1년 정도 롱텀 케어 상황으로 계시다가 돌아가셨다 이러면 6천 불씩 1년이면 7만 2천 불 쓰신 거잖아요.
네 예. 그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30만 불에서 7만 2천 불 뺀 나머지가 이제 사망보상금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음. 요거는 세금하고는 상관이 없나요?
세금하고 상관이 없어요.
아.
네. 네. Life insurance가 유일하게 세금을 내고 쓰시지 않는 그런 그 합법적인 그런 방법이시죠.
네.
그래서 long-term care로 받으시는 돈도 그 금액도 세금하고는 상관이 없으시게 돼요.
네. 으흠. 네.
네. 여자분 말씀드렸으니까 남자분 이제 빨리 좀 말씀드려 볼게요. 남자분의 한 55세일 경우에 똑같이 30만 불이라는 사망 보상금을 이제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요.
네.
조금 비싸요.
쪼금 비싸요.
288불. 한 38불 정도 더 비싸죠.
아. 으흠.
똑같은 상황이에요. 롱텀케어 상황이 되시면 한 달에 6,000불씩 최고 30만 불까지 롱텀케어 비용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네.
만약에 롱텀케어 상황이 생기지 않으신 채 돌아가신다 그러면 30만 불이 가족분들한테 가게 되겠죠.
으흠. 네.
네.
그렇게 되네요.
네네.
그러니까 뭐 생명보험도 가입하고 롱텀 케어도 같이 하고 그러니까 요것만 해 놔도 좀 든든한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네. 네네. 아유, 그럼요. 많이 하신 거죠.
네.
네네. 네.
<laughs> 아까 인제 롱텀 케어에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셨는데 두 가지까지 일단 했고 이제 세 번째는 또 어떤 게 네.
네. 네. 아유, 기억력이 좋으시네요. 네.
뭐가 있을까요?
네. 세 번째 방식으로는요. 요거는 asset based long term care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목돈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음.
목돈을 그냥 한 번에 딱 넣어 놓으시고요.
네.
아유, 나는 이거 그냥 잊어버리고 내가 long-term care 상황이 되면 예를 들어서 뭐 한 10만 불 딱 넣으셨어요.
음. 네.
그럼 long-term care 상황이 되면은 그 4, 50만 불 정도 long-term care로 쓰실 수 있는 예, 그런 방법이죠.
어.
그래서 요것도 안에 구조 자체는 생명보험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어떤 death benefit 사망보상금을 위주로 한 플랜이 아니고요.
네.
Long-term care를 위주로 했기 때문에 최대한 long-term care benefit을 많이 받으실 수 있게 그렇게 플랜이 되어 있는 그런 플랜이에요.
음. 네. 아. 그러면은 이 롱텀 케어를 이분이 아프신데 좀 장기적으로 정말 장기적으로 20 년, 30 년을 계속 하셔야만 했다라 하더라도 끝까지 다 책임을 져주는 건가요?
네. 네. 네네네. 모든 회사가 그렇지는 않고요.
<laughs> 제 마음은 좀 끝까지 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저도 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laughs> 네. 한 회사가 그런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장점이 또 뭐가 있냐면 부부가 조인트로도 가능하세요.
어. 음.
그래서 한 어카운트를 열어서 부부가 다 꼭 부부가 아니셔도 돼요.
네.
부모님하고 자녀가 되고요.
으흠.
Joint account가 가능하시거든요.
네.
자매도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조인트로 두 분이 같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플랜이 가능하고요.
네.
이 회사가 lifetime으로 benefit을 드려요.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10만 불 말씀드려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10만 불 만약에 딱 넣었다.
네.
만약에 60대이신 분이 10만 불을 딱 넣고 두 분이 같이 가입을 하셨다. 조인을 하셨다.
네. 예.
그러면은요. 한 달에 5천 불씩 나오거든요. 5천 불씩 lifetime 나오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부가 이 플랜을 가지고 계시다가 한 분이 롱텀케어 상황이 생기셨어요.
그러면은 네. 음흠.
그러면 사실 한 2년만 써도 2년 동안만 롱텀케어 받아도 10만 불 이상 받으시게 되거든요.
벌써 그렇게 되네요.
그죠? 네.
네.
근데 만약에 이분이 뭐 한 10년을 받으셨다.
음음.
그래도 그 돈을 계속 드리고요. 만약에 한 분이 받으시다가 돌아가시고 또 남아있는 배우자분이 또 똑같이 롱텀케어 상황이 생긴다 그러면 또 5,000불씩 그분이 필요하신 만큼 lifetime 예, 드리는 그런 플랜이 있으세요.
네. 필요하실 때까지. 아.
되게 좋아하세요.
참 네, 너무 좋네요. 요즘에 인제 은퇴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살고 계시는 큰 집 좀 팔아서 목돈 생기고 좀 작은 집으로 downsizing을 하신 다음에 그 목돈을 그냥 막 나눠 주시고 자손들한테 미리 나눠 주시고 그러는데 그러지 말고 요렇게 딱 하나 안정적으로 들어 놓으시면 그러면은 자식들한테도 나중에 미안하지 않고 남은 배우자한테도 미안하지 않게 서로가 이제 아픈 때도 서로가 이제 얼굴 붉히지 않으면서 서로 사랑으로 감싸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네네네. 네. <laughs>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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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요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편안한 자리에서 이렇게 나누어 주시고 좀 더 정보를 주실 수 있는 그런 자리 마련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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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저희가 이번 주 토요일이에요.
오, 이번 토요일이요. 네.
네네네. 세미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음음.
장소는 저희 그 오피스 컨퍼런스 룸에서 준비를 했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정말 더 많은 얘기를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많이 못 드렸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세미나에 오시면 이 궁금한 거, 이 롱텀 케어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다 풀으실 수 있고요.
<laughs>
그리고 추가로 저희가 연금에 대해서도 좀 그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음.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시간은 10시고요.
네.
네, 장소는 부에나팍에 있는 저희 오피스예요. 그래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예약도 해드리면서 주소도 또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음. 네. 이 세미나에 직접 오셔도 좋겠고 또 이렇게 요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또 유튜브 통해서 또 인터넷 통해서도 또 이렇게 방송을 준비하신다고.
네. 네. 네네네. 아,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 너무 좋겠지만 <laughs> 아직은 네, 실력이 부족해서 <laughs> 못하고 있고요.
<laughs> 네.
사실은 이제 저희 회사의 부사장님이시고요. 저희 회사 트레이닝을 전국적으로 다 네, 맡고 계시는 그 부사장님이 계세요.
음.
또 방송도 하시고 이런 분이신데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사실 이렇게 정보가 많이 떠다니는 정보가 많은데 좀 안타까울 때도 많아요.
네.
아, 요거는 맞지 않는 얘기인데 싶을 때 참 많거든요.
음음.
그래서 좀 정말 올바른 제대로 된 정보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제 방송을 시작을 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어떤 금융 정보나 재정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은 많으신데 기회가 없어서 또는 제대로 된 정보를 듣지 못하셔서 갈급해 하시는 분들을 많이 뵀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꾸 미루게 되더라고요.
네, 미루거나 잘못 판단하실 수도 있으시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요거 보시고 공부도 좀 하시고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유튜브에서 재정보험 따라하기, 따라하기.
네. 음음. 재정보험 따라하기 이렇게. 네.
네, 요렇게 치시면 이게 마이클 김 부사장님이라고 저희 회사의 트레이닝 맡고 계신 분이 직접 하시는데 내용이 너무 알차요.
아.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요? 네.
<laughs> 네.
시간 내서 한번 좀 꼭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네네.
뿐만 아니라 이번 주 토요일도 우리 이 자세한 이런 세미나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시면 우리 모니카 김 재정 플래너도 만날 수 있는 건가요?
네네. 아유, 그럼요. 맛있는 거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네.
<laughs> 네, 부에나팍에 위치하고 있는 사무실 컨퍼런스 룸에서 진행이 됩니다.
<laughs>
시간은 몇 시부터?
10시부터예요.
아침 10시부터니까요.
예, 예.
시간 좀 챙겨서 여러분들 꼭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 또 그리고 참가 신청 213-448-4281, 아, 4246이요.
4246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laughs> 예.
4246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자, 100세 시대에 꼭 필요한 롱텀케어. 지금이라도 정확한 정보를 알고 가입해두면은 사랑하는 가족에게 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귀한 선물이 될 거라 믿습니다. 자, 문의하실 전화 213-448-4246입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GBC 법률 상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봉사에 감사하라.